척추 수술했는데 허리 통증이 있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죠. 실제로 제가 치료하는 디스크나 아니면 협착증 환자분들 중에서 사실은 이 절반 이상이 시술이랑 수술을 받고도 이제 통증이 있는 경우가 사실 대부분이지 않습니까? 우리 병원에서 보면 수술 이후에도 계속 통증이 지속되거나 오히려 사실은 더 아픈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보통 수술 후에 일, 이 년이 지나면은 다시 허리 통증이 이제 재발하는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다시 통증이 사실 시작되는 이유는 이 척추 수술을 받은 부위를 중심으로 또다시 유착이 좀 발생하기 때문이거든요. 이제 실제 논문상에서 우리가 척추수술 실패증후군이라고 이렇게 일컫는 경우가 전체 척추수술 환자의 한 십오 퍼센트 정도라고 알려져 있었어요. 근데 최근 해외 연구 결과에 따르면은 삼십 퍼센트 이상의 환자분들이 척추수술 실패증후군을 겪는다고 확인된 것이 가장 최신 지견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재수술 시에는 이제 또 그 부작용이나 또 다른 실패증후군이 발생할 확률이 사실은 더 증가하게 되는 거고, 재차 통증을 겪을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지고 많아지게 되는 거죠. 척추수술 이후에 통증 관리에 있어서 이 도침치료가 척추 강화에 아주 이상적인 형태로 치료 효과를 발휘하면서 근본적인 치료를 시행할 수가 있거든요. 이제 우리가 수술로 인해서 이 척추 내부의 유착이 심화가 되면은 이 신경뿌리에서 염증이랑 같이 이 신경뿌리에 운동장애가 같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게 결국 만성화돼 가지고 통증이라던가 저림이라던가 시림이라던가 아니면 힘 빠짐, 불편감, 그리고 걷다가 쉬어야 되는 간헐적 파행, 이런 증상들이 쭉 나타나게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수술 이후에 이런 만성 통증들이 돼버리는 거죠. 즉 다시 말하면은 일 번 수술로 일단 구조가 약화되고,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유착이 심해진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러한 여러 가지 증상들이 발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때 여기서 우리가 이제 뼈나 연부 조직의 그런 척추 구조가 약해진 거를 강화를 시키고요. 그리고 수술 이후에 발생한 유착을 박리를 해서 혈관이나 신경주행을 소통시켜주는 치료가 바로 도침치료이기 때문에 이 통증을 유발하는 핵심 원인을 근본적으로 치료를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쵸. 이 척추수술 하신 분들 보면은 확실히 구조가 달라져 있습니다. 디스크나 협착증 우리가 수술 시에 척추뼈 일부를 떼어내면서 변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수술이나 이 신경차단술을 했을 때 절개된 연부 조직이나 아니면 스테로이드가 주사되면서 뼈랑 조직이 약화되고 그리고 유착이 심해지고 그러면서 구조가 달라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동안 제가 수만 건 이상 도침치료를 집도를 해오면서 쌓아온 통계나 그리고 숙련도가 있기 때문에 받고 오신 시술이나 아니면 수술의 명칭, 그리고 치료받은 척추 분절의 위치에 따라서 그리고 환자분들 체형에 따라서 유형을 구분해 가지고 일 대일 맞춤으로 제가 도침 치료를 시행하고 있기 때문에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구조를 강화를 시키고 유착 조직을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근데 이제 치료 숙련도가 높다고 해도 이 모든 분들 허리 상태가 만 명이면 사실 만 명의 허리 구조가 전부 다르기는 하거든요. 상태도 다르고 구조도 다르고 뼈의 크기 그리고 관절의 각도 이런 게 사실은 전부 다르기 때문에 보다 정밀하고 세부적으로 세심하게 치료하기 위해서는 이 내부 구조를 실시간으로 파악하면서 집도를 하는 게 가장 이상적인 치료 방법입니다. 따라서 실시간으로 이 척추의 내부 구조를 우리가 확인하면서 집도를 할 수 있도록 이 초음파 유도와 도침 치료를 통해서 노화나 아니면은 수술 아니면 시술로 인해서 안쪽에 구조가 변화될 수 있는 척추 내부의 상태를 집도를 하면서 직접 확인하게 되고요. 그리고 도침이 진입할 때 그 진입하는 위치나 각도나 깊이를 정확하게 확인하기 때문에 보다 과학적이고 효과적인 치료로 수술 이후에 척추 통증을 야기하는 원인들을 근본적으로 해결하고, 그리고 우리가 지속 가능한 백이십 세 허리 건강을 도침치료로 지켜낼 수가 있습니다.